HLB입니다. 매수가 82,800원에 비중 20%네요. 아, 전문가님, HLB 워낙 뭐 좀 급등락이 있는 종목이다 보니까 시청자분들도 좀 헷갈리실 것 같은데 이 종목 어떻게 보실까요?
네. 네. 네, 가지고 계시면 됩니다. <laughs> 네, 어렵지 않은 종목이고 최근에 뭐 이슈가 좀 있긴 했으나 아직 뭐 주가가 생각보다 그리고 빠르게 회복을 했어요. 그러니까 뭐 기존에 이제 손실 나셨던 분들, 뭐 지금은 손실 구간이 크지 않으시겠지만 예전에 이제 10만 원대 넘어가서 이제 매매하셨던 분들은 지금 자리가 굉장히 좀 고통스러우실 건데 생각보다 그래도 빠르게 회복을 했다라는 부분에서는 수급도 살아있고 아직 기대감이 좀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 시간 투자만 하면 된다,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. 다만 지금 이제 매수하신 구간 자체에서는 좀 박스권 대응을 좀 어느 정도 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 일단 하단에 76,000원, 이제 77,000원 구간인데요. 이 자리 지지된 선에서 보유, 그리고 10만 원까지 1차적인 목표가 좀 세우시고 여기서 지금 횡보를 지금 한 달 넘게 했어요. 그러니까 여기서 틀어서 올라가면 그 자리에서 좀 비중 줄이시거나 수익 매도 다 하시고 다른 종목 섹터로 좀 옮겨 보셔도 되고, 어쨌든 지금은 박스권 대응만 지금 자리에서 지금 전략은 제가 볼 때 박스권이기 때문에 10만 원짜리까지 목표가 세우시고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다. 그러니까 여기 10만 원 지금 넘어가면은 다시금 직전에 이제 자리로 좀 돌아오는 과정이고 매물이 살짝 나올 수 있어요. 그 점 좀 인지하시고 일단 목표가 10만 원 보시고 보유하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투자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입니다. 방송에서 제공하는 주식의 가치, 가격 상승 및 하락에 대해서는 방송사에서 보장하지 않습니다.